<coughs> 안녕하세요. 푸른완두콩입니다. 제가 오늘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어느 방송국에서 그 감자 수제비 하는 거를 봤거든요. 근데 우리가 감자 수제비 하면 대부분이 그 감자가루로 하잖아요. 근데 그분은 어, 강원도에서 사셨대요. 그래가지고 최고의 요리사, 요리사로 등극하신 분인데 이 감자를 직접 생으로 갈아 가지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이걸 한번 했는데, 감자가루를 소금 좀 이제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소금 좀 넣고, 감자가, 감자 가루로 하지 않고 감자를 통째로 채반에 갈아 가지고 밀가루로 음, 반죽을 해서 했어요. 그래서 음, 그거를 뚝뚝뚝 떠놓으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호박을 넣고, 호박을 이제 이렇게 넣잖아요. 호박도 넣고 양파도 쓸어 넣고 이렇게 끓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대파, 대파, 대파 좀 쓸어서 넣고 끓이면 금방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거 좀 영상에 담아, 담아 보려고 이렇게 찍습니다. 아, 여기에 참 색깔 이쁘게 하려면 당근도 넣어야 되는데 당근이 빠졌네. 안타깝다. 이렇게 해서 이제 소금 간으로 해서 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냄비 재밌지 않아요? 추억의 냄비예요. 이게 우리 어머님 살아계실 때 이 냄비를 선물해 주셨어요. 근데 이게 라면 끓여 먹거나 이런 거 할 때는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약간 싱거워. 그러니까 요거를 요약, 요약하자면 밀가루 한 밀가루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들어가고요. 한 감자는 보통 크기보다 조금 큰 거 두 개 갈았어요. 가지고 하니까 이게 금방 이제 바그르르 익고, 이 국물은 다시 다 팩으로 아, 맛있네. 간이 맞네. 그래서 요게 요게 이제 그 감자 생으로 갈아 가지고 밀가루 어, 한 사분의 삼 컵 정도 넣은 것 같아요. 사분의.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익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감자 이렇게 감자 가루 이렇게 넣는 것보다 또 여기에다가 이렇게 다 하면 뭐 계란을 풀어서 드셔도 되고, 또 아니면 그 뭐지? 김가루 있잖아요. 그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국물은 됐네요. 네, 제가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해보는 생감자 수제비. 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삼, 이, 일, 제.